오늘은 로즈우드의 주요 장소 설명과 스타팅 포인트, 그에 따라 파밍 루트를 설명하겠습니다. 설명은 한 번만 할 테니까 멍 때리다가 놓친 사람은 다시 보기를 하길 바랍니다. 영상 진행에 앞서 내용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선생님들의 작은 행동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중요 거점부터 설명하겠습니다. A. 경찰서 및 스타팅 포인트. 이곳에서 진압동, 담배, 라이터, 성냥을 일정 확률로 얻을 수 있습니다. 만약 이곳에서 무기를 얻지 못한다면 바로 소방서로 뛰어야 합니다. B. 소방서. 이곳에서 일정 확률로 도끼를 얻을 수 있고 높은 확률로 망치와 톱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만약 경찰서에서 물과 음식을 얻지 못했다면 이 층 주방으로 가면 낮은 확률로 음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냉장고가 비어있는 걸 보면 소방관의 처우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C. 식당과 이 층 아파트. 이곳에서 다행히 거의 확정적으로 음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 만약 경찰서와 소방서에서 음식을 구하지 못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식당과 아파트를 탈탈 털어도 음식을 구하지 못했다면 다시 시작하세요. 그 게임은 저주받았습니다. D. 편의점과 서점, 아파트. 편의점에서는 거의 확정적으로 담배와 라이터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점에서 원하는 책을 구하면 스킬 작업할 때 굉장히 편할 것입니다. 여기서도 담배를 구하지 못했다면 다시 시작하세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 식자재 마트. 이곳에서 많은 신선한 식품과 보존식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문제는 신선한 식품이 상온에 보관되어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빨리 달려와야 합니다. 모든 신선한 식품을 쓸어 담아서 냉동고로 집어넣길 바랍니다. F, G, 식당. 식당은 별 다른 설명이 필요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선생님께서 생각하는 그거 맞습니다. 약간 다른 건 좀비가 어정거리고 있다는 건데 그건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H. 주유소. 이곳을 점령하면 기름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신 겨울에 물을 구하려면 사전에 많은 작업을 해야 합니다. I. 호숫가 주유소.
이곳은 물과 기름을 같이 충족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은 가장 외곽에 있기 때문에 마을로 접근성이 떨어집니다. 제이. 학교. 이곳에서 거의 확정적으로 책가방을 얻을 수 있고 독서실이 있기 때문에 서점에서 구하지 못한 책을 구할 목적으로 방문하면 좋습니다. 내부에 식당이 있기 때문에 독서하기에 아주 좋은 장소입니다. 다음은 스타팅 지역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A. 경찰서. 경찰서 스타팅의 장점은 소방서와 가깝기 때문에 무기로 쓸만한 것을 거의 확정적으로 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단점은 학교와 거리가 멀기 때문에 학교로 달리지 않는다면 가방 획득은 운에 맡겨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경찰서에서 스타팅했으면 소방서 파밍 후에 이 큰 길 따라 편의점 블럭까지 올라가면서 담배와 필요한 책을 파밍하고 식자재 마트 들려서 신선한 상품 냉동실로 정리한 후에 주유소까지 달리는 루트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 주유소에서 정착할 건지 호숫가 인근의 주유소에서 정착할 건지 본인의 취향에 따라 선택하면 됩니다. 다음 스타팅 지역은 B입니다. 집 구조는 이런 모양으로 파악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약간 대각선으로 창고가 하나 보입니다. 이 집 구조로 위치가 파악이 가능합니다. B 스타트의 파밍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학교로 가서 캐비넷과 도서관을 털어서 책가방과 필요한 책을 파밍합니다. 그리고 급식실로 가서 음식을 먹으며 책을 읽어줍니다. 책을 다 읽었으면 다음 채집 포인트를 통해서 해당 루트로 내려가면서 채집합니다. 그리고 이 스타팅 포인트에서 재정비 후에 소방서를 털러 갑니다. 그 다음은 경찰서 스타트와 같습니다. 다음 스타트 포인트는 C입니다. 이렇게 이격되어 있는 창고로 위치가 파악이 가능합니다. 이 창고 옆에 울타리만 넘으면 옆집 창고를 바로 털 수 있습니다. C와 D 지역은 B 지역과 모두 학교와 근접해 있기 때문에 파밍 순서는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다음은 D 지역입니다. 이렇게 집 규모가 어느 정도 커 보이는데 창고가 없다면 D 지역 스타트입니다. 다음은 제가 스타트 지역으로 가장 선호하는 E 지역입니다. 다른 스타트 지역보다 훨씬 좁다 싶으면 E 지역입니다. E 지역의 스타트는 좀 다릅니다. 집 바로 뒤에서 채집이 가능하다는 이점을 살려서 채집으로 돌도끼를 만들고 시작합니다. 자세한 방법은 플레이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As part of the conference, Mister Clinton gave you his first one-on-one interview ever with New Sunday. The ground rules were simple. Fifteen minutes for our sit-down, split evenly between global initiatives and anything else he wanted to ask. As you'll see now, Moderator and I W A. Our interview with former President Clinton. This week, he hosted his second annual Global Initiative Forum.
없어요.
없었어요?
아니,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없어요. 없어요, 그냥.
Never changed. I understand, but hindsight is always twenty.
Country roads, take me home to the place.
Country roads, take me home to the
없어요.
없었어요?
아니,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